좋아요.
눌러, 소리 눌러.
뭐 나왔어?
포켓몬.
스티커 나왔어?
가자 이제.
내가 똑같은 거야, 나도.
아니야, 여러 번 스티커 다를 수도 있어. 자,
두 개씩 나와.
어, 두 개씩이나 있네.
너, 너.
다른 색깔도 눌러봐, 이번엔.
엄청.
눌러, 눌러.
뭐야?
원래 말랑이.
아빠 옛날 군대 있을 때 훈련할 때 여기 와봤는데.
여기 미로찾기 해봐. 이쪽에 엄마 쪽으로. 통과해서 엄마한테 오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장가.
오, 한 번에 왔어.
장가.
지름길을 알았어?
시우리는. <laughs>
시우리.
나 이제 출발할게.
도착! 소연이 거미야? 소연아, 신발 벗고 저기 발에 발 물 담가봐도 되는데.
들어가도 돼? 아, 근데 물에 들어가고 싶어.
어때? 물 엄청 차가울걸?
어, 차가워.
어, 시우 조심해! 넘어져. 돌 잘못 밟으면 넘어져.
우와!
어, 뭐야?
이거다. 아니,
누나 저까지 갔어.
내 손 줘봐. 내 손을 줘봐. 내 손을 줘봐. 내 손을 잡으려고.
아, 잠깐만 더 만들어야 돼.
물 좀 뿌려주세요. 물이 없어서.
조심해, 넘어져.
나 뭐 만들게 해요? 맞춰봐.
나?
응. 이거.
계속 만들어봐. 엄마가 맞춰볼게.
쓰레기. <laughs> 더러워. 나 딴 데다 갈래. 더러워. 시멘트야.
어, 진짜 애기가 시멘트 색깔 만들어놨어.
난 시멘트 아니야. 시멘트도? 시멘트 도대체 어디서 나는 거야? 아? 이거 유튜브에서 배웠는데. 엄마 나 뭐 만들게 해요?
어, 똥.
와! 이거 잡았다!
그게 뭐야? 뭔데?
이거 물에 잡았네.
어디 어디?
오!
내가 잡았어.
살아있어?
아니, 없어, 안에. 아! 내가 잡은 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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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로 타야지. 엄마 쪽.
엄마 일로.
아이.
그렇게 타는 거 아니야. <laughs>
끈 딱 잡아. 꽉 잡아. 어, 발 앞으로 펴. 그래, 그렇게 피고 있어.
세게 미는데 이게 아까 표정이
니 무섭지?
쫄았어.
꽉 잡아, 꽉 잡아. 내려와, 내려와.
엄청 빨리 나오네, 그러게. 여기.
오이씨, 이게 만, 만 팔천 원.
먹어.
맛있어? 어, 해봐. 놓고 해. 오, 좋다.
우와! 세계 수영장에서 놀 거야?
어, 근데 여기는 다 아직 안 해.
우와, 모든 말 잘 보여, 엄마. 맞지?
어, 우리 아까 놀았던데 저기 사진 찍은 데랑 저기 다 보인다.
어디? 오! 원래 조심.
집에 이제 도착하면 야우야우 귀여워.
여우 여우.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이거. 요거는 빨강.
여기도 씻으자 지금. 지금 아유,
시원아, 마스크 벗고 있어도 되는데 진짜.
이거는 어린이 비누.
누나.
어린이 로션.
어린이 로션. 이건 어린이 비누 맞지?
응, 샴푸랑.
어린이 샴푸.
응.
귀여운 곰돌이. 보여드릴게요. 샴푸. 짜자자잔.
엄마 이거 비누야?
냄새가 아주 좋아요.
냄새가 아주 좋아?
엄마 이거, 엄마 이거 비누야?
어, 우리 나중에 너네 손 씻을 때 써.
잘 씻을게. 나 문이 열렸더라. 다 했다.
나오세요. 출발. 때리면 안 돼. 해마다 해마. 해마 수영. 오. 시훈아 오고 있어. 점점 오고 있어. 어, 아빠가 물 밑으로 오는 것 같아. <laughs> 시훈아 눈에 모기 물린 애기 같아.
알록달록 나비를 말라. 안녕.
시작하면 준비 시작! 오, 어, 천천히요.
빨리빨리 해줘요, 빨리빨리.
다 했다고.
왜 이렇게 늦어요? 빨리빨리 해달라고요. 컵에도 안 들어가잖아요.
대신 냄비.
반품합니다, 반품. 환불해 주세요.
버리지 마.
다 먹었어요.
왜 버려?
다 먹은 거예요.
안 그렇지.
먹은 거 일로 넣는 거야.
큰 물고기다!
큰 물고기 있어?
어!
어, 맞네. 오, 진짜네. 이야, 이 정도면 크다.
어디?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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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작은 물고기가 큰, 큰 데 됐어.
음.
여기, 여기.
엄청 조그마한 얘도 있는데?
너무 큰데?
엄청 조그마한 얘도 있는데?
아, 많은데?
야, 이거 큰, 그래. 큰 거 많네?
여기도 조그마한 게 많네.
아니야, 여기, 이쪽에는 큰 물고기 엄청 많다.
야, 여기 멋지네. 소윤아, 옆에 봐봐. 막 네모 이렇게 멋지게 해놨네. 조심해. 시울 너무 빨리 뛰지 마.
너네들 왜 일 놔두고 풀로 가니?
응.
여기 토끼 엄청 토실토실하다. 여기 꼭 집 같다, 집, 소윤아.
여기 내 집이야.
고마워, 초대해줘서. 어, 여기 새 집인가 봐, 소윤아.
맞아.
우리 이거 그네까지 할 수 있어?
어, 이봐, 이봐. 천천히 해, 천천히, 시울아.
다 누웠네? 엄마는 어디 누웠지?
와, 여기다. 재밌어. 또 해줘.
저기, 저기요. 저기요. 어, 어. 백 킬로그램 펀치. 백 킬로그램 펀치. 백 킬로그램 펀치.
많지?
저 노을빛이 담은 하늘의 색감, 이 모든 것을 내가 지면 사라질 거야. 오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oh, oh.
오늘은 내 곁에 내일은 내일에 신발은 벗어줄래. 나는 십삼 가의 Korean man in New York, yeah. 떠나가는 사람을 잡지 마라 alright. 이 노래의 주인공은 bye bye. 이제 내가 가사 쓰지 아아를 마시며 일기장에 쓴 노랫말. 노래방에서 아직 거짓말 거지같이 살아 요즘 난. 누가 예수를 배우나 내 글씨나 빨주 노초파 에네르기파 그녀 가끔 채식주의자 냄새와 맛을 잃은 요리사처럼 슬픈 이야기가 있을까.
소연아, 물 차가워?
코로나가 난 사랑 and the melody irony하게 세상이 멈춰졌으니 now ready I gotta get on this ay, 골프와
넘어질 것 같아.
대왕다슬기를 잡아서
주식 위스키 얘기는 그만하시죠.
진짜? 보여줘.
앤디장 미션 키스 너의 하얀 마음에
살아있어? 안에 있어?
아니, 흰색이야.
헉, 진짜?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소연아, 저 구름 봐. 너무 멋지지 않아?
오늘은 내 곁에 내일은 내일에 신발은 벗어줄래. 나는 십삼 가의 Korean man in New York, yeah.
우와, 엄청 차가워.
보여? <laughs> 야, 얘 바퀴 밑에 들어갔다가 코 봐.
아이, 뭐.
저거 아이스하키 옷이야. 엄청 크지? 시울이 얼굴이랑 비교해볼까? 이거 봐. 시울아. 얼굴이 요만해. 아빠랑 누나도 안고 있어. 아잉?
아, 자겠어.
뭐라고?
그래도 난 자겠어.
이러다 자겠어? 안 잘걸? 너 이따가 키즈카페에서 놀아야 되는데. 잘 거야, 소연이?
아니.
키즈카페에서 놀 거지?
어. 앉아 앉아 있어.
바꿔갈래? 너무 맛있겠다. 냄새! 장난 아니야.
빨리 오길 잘했다, 그치? 시울이 좀 누워있어, 그래.
응.
먹어봐, 시울이. 잠, 잠이 확 깨나 봐, 먹어봐.
누나 엄청 엄청 피곤함이 사라졌는데 방금.
난 앉아서 먹어.
<laughs> 시우도 먹어봐.
이거 우리 거야 다.
<laughs> 카메라에 대고 멋있는 포즈 한번 해줄래?
짜증 넣었어?
뼈들 먹, 뼈들 먹으려면 짜파게티?
너 짜파게티 먹을 거야, 슈?
짜장면.
짜장면?
응.
돈이나.
어, 그거. 그게 네가 좋아하는.
버드나무. 뭐야, 손이 맵대?
응.
어.
가.
됐어요?
칠.
맵죠? 기다려.
아, 안녕.
저기 있는 거예요.
응?
이제 보였나봐. 다 떠서.
다 버린 게 아니라 여기 휴게소에 띠부띠부씰이 없대.
왜?
띠부띠부씰 자판기가 없대.
왜? 있었잖아, 옛날에.
그거는 반대편, 저기 길 건너. 맞아, 띠부띠부? 맞아, 아니야?
맞아!
<laughs>
두 개야, 두 개! 사이다? 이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와!
소야.
엄마! 잊었어? 내 것도 찍어봐. 엄마, 나 이거 좀 내 거 내가 넘기는 넘기는 넘기.
너가 네 거 아까 찍었어. 자, 이거 들어봐. 오, 진짜 귀엽네.
예. 아까 누가 탔던 피치도 일어나 일어나 있는 거랑 점프하는 거.
와, 너 피치 두 개나 나왔어?
이러.
어? <laughs>
쉽게 볼 수 있어.
응?
자, 찍을게요.
네, 착각 착각.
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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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까.